링컨 오븐기가 누전이 뜨면 온도가 이 470이라는 온도에서 60도에서 80도 정도 떨어졌다가 다시 재점화를 합니다. 그럴 때에는 이렇게 나사를 하나 풀으셔서 이 나사에다가 피복을 깐 전선, 여기 전기가 통하는 전선을 감으시고 나사를 꽉 조이신 다음에 고정을 하시고, 그러면 오븐기에서 흐르는 미세한 10V에서 15V의 전류가 이 전선을 타고서 이 후드에 나사를 풀어 놓고 꽉 조이시면 이쪽으로 벽을 타고서 사라집니다. 만약에 이 후드가 없을 경우에는 이 전선을 길게 연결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연결을 하셔서 이 수도 쪽에 보시면 코브라 수전이 있는데 여기에다 이렇게 묶으시면 오븐기에서 흐르는 전류가 이 전선을 타고서 이 수전을 통해 가지고 물속으로 사라집니다.